어, 제일 중요한 말이죠. 그리고 예, 예전에 우리 어머님들이, 어, 할머님들이 얘기할 때 여자는 배가 따뜻해야 된다, 항상 아랫배가 따뜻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죠. 자궁 건강의 핵심은 보온입니다. 어, 그래서 초경 때부터 여성들이 만약에 생리통을 겪거나 생리불순을 겪는 여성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분들은 대부분 이제 몸이 좀 찬 거예요. 엄마가 몸이 차면 보통 딸들이 그런 체질을 이어받는 경우들이 많아요. 타고난 체질이 좀 냉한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조금 생리통으로 고생하거나 생리불순으로 고생한다라고 하면 첫 번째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는 항상 보온입니다. 그래서 항상 아랫배를 좀 따뜻하게, 그리고 먹는 음식도 차지 않게 먹으려고 노력해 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생리 때는 음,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시는 것들을 많이 권해드려요. 오히려 위는 좀 시원하게 하더라도 항상 배는 좀 따뜻하게. 그리고 노출이 많은, 예를 들면은 배꼽을 드러내거나 아니면 하체 노출을 많이 하거나 이런 하체 쪽, 하반신 쪽을 차게 하는 거는 자궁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자궁 건강을 위해서 꼭, 어, 좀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궁 건강의 핵심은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난임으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들은 이제 생리 문제를 갖고 계시거나 자궁난소 질환을 갖고 계시게 되는데, 그 생리 문제나 자궁난소 질환의 어, 원인 중에 어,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과정이 차고 냉한 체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자궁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또 원활한 생식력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냉기를 좀 풀어내는 이런 부분들이 치료에 이제 주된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개인차가 있으니까 또는 이제 개개인의 어떤 뭐 성격도 좀 보고 또 동반 증상들도 보고 해서 이제 약제들을 다 가감을 하긴 하지만, 이제 주된 치료를 할 때에는 주로는 이제 복부 쪽으로 냉기를 푸는 이런 약제들을 이제 사용을 주로 많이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